This is major. I'm on site. 전 세계의 공각기동대 마니아들이 기대 반 걱정 반으로 기다리던 바로 그 작품 공각기동대 고스트 인더 쉘의 푸티지 영상을 보고 왔습니다 와 눈이 정말 즐거웠어요 말이 필요 없는 히어로 액션 퀸 스칼렛 유한슨이 특수부대의 리더 메이저 역으로 원톱 액션을 선보였습니다 스노우 화이트 앤더 헌츠맨의 루퍼트 샌더스 감독이 만들어낸 공각기동대의 세계 인간과 로봇의 경계가 무너진 가까운 미래의 도시입니다. 강력범죄와 테러사건을 담당하는 엘리트 특수부대 섹션9 인간과 인공지능이 결합해 탄생한 특수요원으로 이루어진 조직입니다. 주인공인 메이저는 섹션9의 리더입니다. 나왔습니다. 메이저의 광채미학 수트 민망하지만 상당히 신박한 수트죠. 신체의 능력을 극대화시키고 투명화되는 전투용 스트입니다. 어느 날 메이저는 세계를 위협하는 거대한 음모를 지닌 범죄 테러 조직의 존재를 알게 되고, 이에 맞소라는 임무를 받게 되죠. 테러 조직은 대기업 한카 로보틱스를 타겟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고도로 전뇌화, 그러니까 전자뇌화. 전자 신체가 발달한 세상을 가져온 IT 대기업이죠. 테러 조직 추적 임무를 계속할수록 메이저는 자신의 잃어버린 기업과 과거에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다 서서히 드러나는 충격적인 과거를 알게 되고요. 스스로의 존재를 되찾기 위해 반격에 나섭니다. 아시겠지만 이번 영화는 1995년. 오시마모루의 극장판 공각기동대를 실사화한 첫 한류 작품입니다. 공각기감독작품시마모루입니다 공각기동대 줄여서 공기라고도 하시던데요. 하시던데요. 에반 게리온과 함께 SF 재팬 이메이션의 양대 산맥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엄청난 위상을 자랑하죠. That is very 공각 기동대는 확실히 명작이지만 실사화를 위해서는 넘어야 할 관문이 많습니다. 일단 스토리가 좀더 친절할 필요가 있죠. 제 페니메이션의 마니아가 아니라면 공각기동대의 이름은 들어봤어도 내용은 생소할 수가 있거든요. 전뇌라든가 고스트, 쉘. 고스트는 영혼, 쉘은 기계화된 신체입니다. 전뇌는 데이터화된 뇌인데요, 의식이나 기억을 파일처럼 공유하거나 해킹하는 것도 가능하죠. 그리고 원작과의 가장 큰 차이점은 스토리의 포커스와 CG의 사용입니다 스토리를 보시면요 주인공인 스칼렛 유원슨이 여련한 메이저 원작에서는 쿠사나기로 더잘 알려졌죠 원작 애니메이션 공각기동대는 새로운 미래의 테크놀로지 세계를 구축하는 데 상당히 집중했거든요 데이터화된 자아라든가 공유 가능한 의식 같은 신세계 그리고 거기서 오는 공허함 디스토피아죠 반면에 영화에서는 주인공인 메이저의 자아 터과 발견이 스토리의 주축입니다. 또무엇보다 CG와 실사 장면들의 조화가 중요한데요. 사실 비주얼 연출만으로 따졌을 때 루퍼트 샌더스 감독만큼 적임자가 있을까 싶네요. 메이저급 광고를 제작해왔고, 2008년 칸 광고제에서 그랑프리상을 수상한 바 있죠. 미래의 모습을 상상해서 영상으로 보여주는 게 쉽지 않죠. 홍콩으로 실사를 가서 그 모습을 베이스로 홀로그램과 여러 색채주와 자칫 캐치해 보일 수 있는 홍콩의 네온 야경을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표현했습니다. 시작 부분에도 소소하게 달라진 부분들이 보이는데요. 처음 전뇌 해킹 테러 사건이 일어난 장소를 보시면요. 원작의 비즈니스 회의실에서 아름다운 일본식 요정으로 바뀌어 있죠? 게이샤봇. 디테일 좀 보세요. 무엇보다 영화에 나오는 오우레, 원작엔 없는 새로운 캐릭터입니다. 베니스, 베를린, 칸, 세계 3대 영화제의 여우주연상을 모두 거머쥔 거대한 여배우입니다. 줄리엣 비노씨가 연기한 닥터 오우레는 메이저가 잃어버린 과거와 기억에 대한 키를 쥐고 있는 인물이에요. 재팬 애니메이션의 고전이 할리우드의 꾸뛰르를 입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또 어떤 룩이 나올지 기대됩니다.